데이업 김남국입니다. 샤페론의 주가가 어제 연이어서 금일도 상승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아토피 치료제 누겔의 기술 이전, 그리고 비만 치료제인 누베신의 이슈 덕분에 계속해서 상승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은 반갑게도 다른 이슈가 나와줬습니다. 샤페론, 재료 소멸이 될 줄 알았는데 이번 달만 해도 세 번째 이슈죠. 중간중간 테마로 인한 상승도 있었지만 이 구월에 들어서 오히려 샤페론만의 이슈로 인한 상승폭이 더 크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. 비만 치료제, 아토피 치료제에 이은 이 원형 탈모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는 더욱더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올라온 이슈는 원형 탈모 치료제에 관한 내용이긴 하지만 사실상 우리가 집중해야 될 내용은 따로 있다고 저로서는 생각이 듭니다. 이 탈모 치료제에도 기여를 했었고 이전에 비만 치료제에도 기여를 했던 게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. 오늘 제가 이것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샤페론의 미래에 있어서 굉장히 크게 작용할 내용이기 때문에 오히려 치료제 개발보다는 이 내용에 집중하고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이 되네요. 제가 뒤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우리가 이번 달에 있었던 이전 이슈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, 이 아토피 치료제가 이상 임상이 진행이 되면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 커지고 기대감이 크게 형성이 됐습니다. 또 이중항체 파필리시맙의 이 전임상을 완료하면서 기술 이전을 기대해 볼 수 있게 됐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 글로벌 비만 치료제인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 거의 대부분의 비만 치료제는 지엘피 원 기반으로 한 비만 치료제입니다. 이 샤페론의 비만 치료제는 다른 경쟁력이 있는 치료제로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에 큰 힘을 실어줬죠. 금일 올라온 이슈로 이 샤페론이 원형 탈모와 관련된 후보 물질을 발굴을 하면서 사조 칠천억 원 원형 탈모 치료제 시장에 진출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 이 후보 물질 자체는 경쟁 후보 물질보다 백 배 이상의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특히나 비임상 연구에서 원형 탈모의 효능이 탁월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게다가 이 후보 물질은 샤페론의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을 통해서 발굴이 됐는데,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탈모 치료제보다 중요한 내용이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입니다. 이 에이아이 플랫폼 에이드는 대규모의 데이터 딥러닝을 통해서 약물 후보 물질을 발굴을 하는데, 약물 screening, 즉 이 단백질이나 효소에 작용할 수 있는 화합물을 찾는 과정을 자동화했기 때문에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후보 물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또 이 screening 알고리즘을 열 종 이상으로 확장을 했고 베타 테스트를 성공했기 때문에 신약 개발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. 신약에 있어서 이 후보 물질은 정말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후보 물질을 얼마나 빠르게 개발하고 또 여러 물질과 화합을 할 수 있는지가 바이오 산업에 있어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요소로 볼 수가 있는 거죠.
이 신약 후보물질이 개발되는 데는 상당히 많은 과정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요. 먼저 질병 메커니즘을 이해하는데 이 특정 질병의 생물학적 기전과 관련된 단백질 유전자 세포 경로 등을 연구해서 치료의 타겟을 식별을 해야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이 화합물 screening을 통해서 다양한 화합물을 포함하는 라이브러리 구축을 하는데요. 에이아이 플랫폼을 이용한다면 수천 개의 화합물을 신속하게 테스트해서 이 타겟에 대한 활성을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후보물질의 초기 효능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. screening이 끝났다면 이제는 화합물을 최적화해야 되는데요. 초기 screening에서 발견된 화합물의 구조와 이 생물학적 활성을 분석해서 효능이 높은 화합물의 구조를 최적화해야 됩니다. 또 최적화된 화합물을 합성을 통해서 이 다양한 유사체를 만들고 활성을 비교해 가면서 이 최상의 후보물질을 선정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후 후보물질이 선정이 되면 약리학적 평가, 즉 이 다양한 세포주에서 실험을 수행하고 결과를 토대로 독성을 평가를 합니다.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모든 실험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야만 유망한 후보물질을 선정할 수 있는 건데요. 이 과정 중에 가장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게 화합물 screening입니다. 하지만 이 에이아이 기반으로 진행이 된다면 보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거죠. 이 샤페론은 이 에이아이 기반의 플랫폼을 가지고 여러 활동 사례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. 에이든을 통해서 염증성 피부질환 치료제인 건선 치료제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에서 유효물질을 개발을 했고, 이번에 이슈가 된 누베신도 에이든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에이든의 장점으로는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 사람이 직접 했을 때보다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변화되는 환경에서 신속하게 적응을 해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이 에이아이 플랫폼을 통해서 후보물질이 추가적으로 나와준다면 샤페론에 있어서 연구 대상이 많아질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물론 발굴되는 후보물질이 모두 성공하기는 어렵지만 어느 정도 개발에 있어서 성공을 한다면 앞으로의 모습에 크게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발굴되는 이 후보물질의 상용화도 물론 메리트가 있지만 후보물질 발굴 후에 기술 이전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실적으로의 상승 모멘텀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최근 샤페론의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해본다면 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 상단부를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금일 여기 지지라인을 형성을 했던 해당 매물대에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살짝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요. 여기서 추가 외국인의 수급이 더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해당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다음 매물대인 이 라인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해당 라인까지 돌파해서 급등세를 유지한다면 이 매물대 라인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오일선 지지라인이자 우상향 추세 상단부 지지를 받으면서 단기적으로 지지라인이 형성될 수 있다. 하지만 이 해당 라인들을 이탈하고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전고점 부근인 일 년선과 올라오는 이십일선 라인에서 지지받을 가능성도 우리는 열어두고 샤페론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해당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니만큼 이 참고용으로만 좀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업의 김남국이었습니다.